ZUNARI 네, 스페이스 업데이트 백그라운드군요. 오늘은 제가 아주 신박한 맵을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보여주려고 왔는데요. 궁금하죠? 제가 보여드려야죠. 그게 오늘 온 목적인데 당연히 보여드려야 하고요. 친선게임에서 합니다. 맵메이커의 카드뮴 레이스인데요. 네, 카드뮴 레이스에서는 세 가지 미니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나니, 데릴, 8비트인데요. 8비트 혈압 레이스, 데릴 레이스, 그리고 피프라이더. 그 중에서 제일 좀 검소하고 좀 코너가 좀 작은 코너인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나니입니다. 그리고 이 한 맵에서 세 가지를 할 수 있어요. 3인원입니다. 파란 포탈을 타면은 할 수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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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슈퍼를 차지하지 않으면 무용지물. 여기는 사실 제가 있을 곳이 아닙니다. 이쪽으로 살짝 옮깁시다. 아, 그리고 이게 말이죠. 이 상태에서 니트한테 죽었어요. 여러분, 이게 HP가 최소 1000 이상은 남았을 때 하세요. 이거 진짜 안 돼요. 지금 어디 봅시다. 지금 305 HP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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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실수. 네, 이게 초아치아나 뭐 그런 유튜브를 보면은 제가 보긴 하는데 아침마다 그런 유튜브들이 오전에 제가 보긴 하는데 그런 유튜브에서 보면 미니게임들을 하거든요. 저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제가 시간을 그래도 좀 들였습니다. 세 가지는 한꺼번에 만드는 신박한 맵이어서. 아, 그리고 저기서 지금 다들 뭔가 이상한데 여기서 이쪽으로 와서 네, 이렇게 딱 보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함정이거든요. 여기서 근데 어디 봅시다. 제가 트랩도 직접 몸으로 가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트랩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여기하고 가까워서 높여서 공격을 당하기 쉽기 때문에 완전 그냥 트롤입니다.
네, 이게 핀을 써주고요. 네, 이렇게 나니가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8비트 혈압 레이스하고 데릴 레이스 중에서 데릴 레이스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쉴드를 해야 돼요, 데릴 레이스 할 때는. 그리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 이게 솔로 showdown 같은 곳에서 하는 경우에는 맵이 넓긴 하지만 독구름이 몰려서 좀 그게 애로사항이 있잖아요. 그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데는 으뜨맵입니다. 여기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이걸 데릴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는 아주 나쁜 플레이니 따라하시지 마시고요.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 이 핀 있습니다. 나니하고 조금 비슷해 보이는데. 네, 일단 맥스한테 죽고요. 다시 시작할 겁니다. 네, 여기 왔어. 네, 여기 튕겼네요. 오, 이렇게 반동하는 것도 진짜 재밌어요. 데릴레이스 짱이에요. 하지만 네, 제가 보여드릴 거보다는 보잘것없죠. 이거 보잘것없어요. 왜냐면 이게 <laughs> 맵이 너무 작아서 피브라이더하고 <laughs> 데릴레이스를 같이 할 수 있어요. 아, 열로 오면 망했는데 계속 지금 다 스포가 나오고 있거든. 이거는 8비트 하는 데고 물 있는 데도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게 딱 되는지 볼게요. 오, 네, 요쪽으로 나와요. 좀 이게 신박한 맛에 제가 좀 길들여진 것 같군요. 그리고 여기서 말이죠. 네, 상공에서 죽고, 네, 이렇게 데릴레이스고요. 이게 데릴레이스의 맛이고요. 그 다음에 8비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게 8비트 혈압 레이스거든요. 이거는 8비트 혈압 레이스 여러분이 봐셨겠죠. 8비트가 제일 어려운데 요거 쉬운 버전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맥스는 없어서 맥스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살짝 아쉬운 점이군요. 애로사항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뜨다고 해서 조금 제대로 안 되는 게 있지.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게 바트라고 해서 제대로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게 가만히 있잖아요? 이러면 이렇게 가면 안 돼요. 그냥 여기까지 가야 돼요. 이게 진짜 혼돈이거든요. 이게 근데 이게 스타 파워가 있으면 진짜 좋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강추하고, 그 다음에 하나 재밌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부서졌으니까 다시 채워보겠습니다. 네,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참에 혈압을 조금 올리도록 하죠. 자, 어디 봅시다. 지금 계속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지금 이게 8비트가 혈압이 높은데 슈퍼를 쓰면 안 되는 게 대리디 이게 바트는 다 무조건 킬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좀 애로사항이 확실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요 파란 포탈을 타지 말고 해도 되긴 하는데, 네, 요번에 죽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30초밖에 안 남아서 이게 딱 타지 않도록 조심을 하고, 여기서 제발 죽지만 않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 이게 벗들을 그래서 저는 만들고 시험으로 플레이를 할 때 벗을 하나를 끄고 했거든요. 8비트 혈압 레이스거든요. 이게 계속 안 가려고 해도 이걸 둥글게 가야 되거든요. 네, 이게 밭을 하나 끄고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보잘것없어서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심기일전. 네, 심기일전. 일단은 여기로 와서 혈압을 죽이고, 이게 지금 점프 패드 엄청 많은 거는 이게 트롤이란 뜻이에요. 점프 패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트롤기가 더 높다는 뜻인데, 이 콜트 <laughs> 이제 오리지널 혈압 레이스를 즐기겠습니다. 아, 콜트. 네, 오리지널 혈압 레이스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밭을 하나 끄고 했는데 말이죠. 밭을 끄니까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아직 스타를 안 가졌나요? 블루스타? 이쪽이 살짝 없는 곳으로 살짝 가는데 아직 블루스타를 아무도 픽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게 열려있는데도 이게 블루스타를 아무도 픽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묘한 재미거든요. 제가 지금 계속 이걸 시도하는데 안 되면 밭을 제 생각에 하나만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제시하고 폴트가 진짜 아주 destroying을 해서 제가 일단 실력이 없는 게 아니고 제발 유종의 미 거둡시다.
비록 필드를 딱 반만 사용하지만 그것도 이 작은 바운티 맵에 혈압은 아주 죽여줘요. 그리고 제가 트롤 알려드릴게요. 트롤 맵에서 이렇게 하면 그냥 끝이에요. 근데 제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한 것은 요걸 타고 요거를 타고 제가 하려고 한 거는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여기선 이게 말이죠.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를 요게 봇이 있으니까 못 보여드리는데 그래도 없으면은 안 되니까 한 명만 있는 걸로 하죠. 봇을. 한 명만 있으면 진짜 웃기겠습니다. 타라 한 명이니까 됐어요. 근데 이게 한 명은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일단은 지금은 계속 이거를 가는데 타라는 이게 슈퍼 한 명이면 차지하는 게 어려워요. 슈퍼 차지하는 게 안 돼서. 네, 이렇게 슈퍼 차지하면 이게 슈퍼 차지하면 천국입니다. 그리고 여기 트롤짓에서 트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트롤짓에서 트롤하는 방법이라고 제가 책을 하나 낼 건데요. 여기서 이제 <laughs> 네, 이렇게 되면은 진짜 안 돼요. 여기서 밟지만 않고 이렇게 해놓고 말이죠. 이렇게 해놓고 말이죠. 여기로 가면 이게 방향이 틀어졌죠? 엘프리모 지금 좋고, 근데 이게 슈퍼 다지한 사이에 아직 살아있네요. 그 다음에 제가 할 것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명은 아닌가. 여기 와서 딱 이렇게 8비트 하면 그러고 구할 수도 있어요. 여기 딱 트랩에 갇혔을 때 요거를 저쪽으로 텔레포트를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리고 이거 비비나 같은 걸로 하면 쉬운데 8비트로 하면 재밌어요. 그리고 이게 슈퍼 차지를 다시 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계속 이게 다시 열로 오는 것도 <laughs> 진짜 재미는 있어요. 이게 근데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네, 이쪽에서 스핀 하면서 이렇게 끝낼게요.